반갑습니다. 지소입니다. 지난주 올라간 영상이 워낙에 완성도가 떨어지는 데다가 왠지 날이 갈수록 찌뿌둥해지는 몸뚱아리 때문에 작업에 할애할 시간은 점점 줄어들고 새해를 맞이하며 가열차게 다짐했던 마음은 서서히 흐물흐물해지면서 어느새 정신 차려보니 사십 대 중반이더라고요. 사오정이네 오육도네 대학생 때 듣던 그 소리가 아이엠에프 직격탄 얻어맞은 우리 아버지 세대들의 고난인 줄만 알았는데 그게 어느샌가 저를 지목하는 단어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요즘 회사에서 아주 조심조심 생활하고 있습니다. 잘릴까봐. 실력 좋고 빠릿빠릿한 우수사원 표창 삼 년 연속 수상의 경력도 나이 앞에선 다 무용지물이더라고요. 왜 시작하자마자 이런 지지리 궁상 맞은 소리를 하고 있느냐. 에, 더 열심히 하겠다는 소리를 돌리고 돌려서 하고 있는 겁니다. 거대한 목표는 술 마실 때 희망가나 부르기로 하고 전 당장 눈앞의 목표에 집중해야겠어요. 이 각목다발을 깎고 다듬어서 수납장으로 만드는 작업이죠. 이번 작업도 역시나 마누라님 못합니다. 기본 재료는 한치각인데요. 한치각은 완건과 반건으로 나뉩니다. 목재 분야의 오징어라고 할 수 있죠. 완건은 가구 제작용이라고 보면 되고 반건은 건축용으로 유통되는데 가구용이라고 해서 아주 깔끔하고 단정한 건 아닙니다. 가장 싼 재료 중 하나인 만큼 걸러내야 할 부분이 많고 그래서 자재를 좀 여유 있게 준비하는 게 좋죠. 옹이 빠진 거, 갈라진 거, 수액 나와서 쩔은 거 다 골라냈고 필요한 사이즈에 맞춰서 일 센티미터 정도 여유를 줘서 대충대충 잘라냅니다. 이번에 만들 수납장은 높이가 좀 돼요. 제 키보다 아주 살짝 큰 백구십 센티미터 높이로 만들어 볼 겁니다. 뭐 어차피 비율 따지고 사이즈 맞춰서 네티즌 수사대 분들이 제 키를 다 뽀록내버릴 테니까 미리 밝히자면 제 키는 백칠십삼입니다. 맨발로요. 양말 한 장 안 밟은 채로. 살면서 루저네, 난쟁이네, 도토리네, 별의 별소리를 다 들어봤지만 이래봬도 제가 지드래곤보다 무려 일 센티미터가 더 큽니다. 예, 제가
자랑이죠.
이 뒤에 삼이 아주 중요해요. 이 백칠십과 백칠십이와 백칠십삼은 전혀 다르다. 뭐 백칠십이나 백칠십삼이나 백구십이나 반올림하면 다 이 미터 아니겠습니까? 예, 백육십 도 이 미터 타령하는 세상인데 뭐 딴가? 라고 정신승리를 해보고요. 일 센티미터 여유를 주는 이유는 수공구톱으로는 직각재단이 어렵기 때문이죠. 물론 심혈을 기울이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각도절단기로 쳐주면 심혈을 안 기울여도 되니까 프로세스를 단순화해 나가는 게 빠른 업무 처리에 도움이 되더라고요. 물론 초보일 때는 이 심혈을 기울여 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걸 무시하자는 건 아니에요. 사이즈에 맞춘 목재들을 백오십 방이나 이백 방으로 초벌 샌딩을 해줍니다. 이건 거의 대부분의 목수님들이 하지 않는 공정인데요. 일단 시간이 너무 많이 들고 기본적으로 대패를 돌려서 정각재를 맞추니까 필요 없는 과정이기도 하죠. 저는 손에 가시 박히는 게 싫어서 해주고 있습니다. 백 방 이하로 거칠게 샌딩하면 목재가 너무 많이 깎여 나가서 다년간 테스트해본 결과 제일 나은 게 백오십 방이더라고요. 목재도 많이 깎이지 않고 손에 가시도 거의 박히지 않습니다. 사실 전동 대패가 고장나서 한동안 안 하던 이 짓을 또 하게 됐죠. 이제 마킹입니다. F는 앞, E는 뒤, L은 좌측, R은 우측이죠. 마킹은 아무래도 자신의 사수가 하던 대로 따라가는 경향이 많아서 딱히 정해진 건 없더라고요. 이번 제작은 주먹장으로 작업할 겁니다. 그래서 암장부 넣어줄 자리를 마킹해줘야 하죠. 주먹장은 견고하고 고급스럽고 뭐 다 좋은데 시간이 엄청나게 오래 걸립니다. 각끌기가 있으면 암장부 따는데 드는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고, 일명 장부기 또는 호소돌이라고 불리는 기계를 장만하면 주먹장 작업이 아주 간편해지죠. 근데 저는 그런 기계들이 없으니까 그래도 일단 끌질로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하다가 시간이 부대끼면 또 예전처럼 반은 주먹장이고 반은 피스 박는 요상망측한 가구가 되는 거죠. 이번 제작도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 예측해봅니다. 이렇게 마킹과 재단이 끝났죠. 골라낸다고 골라냈는데도 약간씩 찍힌 놈, 파인 놈, 틀어진 놈들이 뒤섞여 있게 마련이에요. 그런 부분은 최대한 안 보이는 쪽으로 돌아 들어갈 수 있게 미리미리 자리를 잡아줘야 하고, 거기다 가끔 이런 목재가 나오거든요. 각재 생산 공장에서 제때 띠톱날을 안 갈아줬거나 여러 개를 한 번에 재단하다 보면 드드드드드드 하고 걸리면서 이렇게 톱자국이 남습니다. 샌딩하면 대충 쓸 수는 있는데 큰 데미지를 먹은 목재라서 나중에 갈라질 수 있어요. 저는 그냥 메인 재료로는 안 쓰고 부목이나 땔감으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주먹장을 넣기 전에 먼저 바깥쪽을 향하는 부분에 라운드를 넣어주죠. 아무리 마킹을 철저하게 해도 작업하다 보면 헛갈리는 일이 다반사라서 미리미리 자리를 잡아주는 편입니다. 그리고는 내부에 판자를 끼워 넣을 수 있도록 홈을 파내야 하죠. 보통 육 밀리미터 합판을 주로 쓰는데 저는 현재 갖고 있는 게 구 밀리미터라서 그걸로 넣어줄 겁니다. 뭐 더 튼튼하니까 오히려 좋아. 건축자재라서 이쁘지는 않겠지만 말이죠. 과연 이 마킹들을 헛갈리지 않고 제자리에 또박또박 다 집어넣을 수 있을 것인가? 예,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층수에 맞게 추가로 마킹을 해줬는데 아무래도 마킹하는 규칙 같은 걸 정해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바닥판부터 홈을 파주려고 삼 밀리미터 높이로 table saw를 세팅하려고 하는데 이놈의 table saw 날이 또 안 내려갑니다. 이래서 청소는 미리미리 해두는 게 좋은 거죠. 미리 청소를 안 하면 저처럼 되는 겁니다. 먼지만 불어내서는 해결이 안 되길래 결국 table saw를 들어 올렸죠. 저 같은 portable 타입의 table saw를 쓰는 분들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table saw 날이 끝까지 안 내려가는 고질병이 생기게 되는데요. 그런 분들은 영상 우측 상단에 링크를 누르시면 그걸 고치는 영상을 예전에 올려뒀거든요. 참고하시면 약간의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렇게 한동안 청소를 해준 끝에 삼 밀리미터까지 table saw 날을 내려줄 수 있었고 이제 홈을 파주는 거죠. table saw로 장부를 깎을 때는 주의할 점이 하나 있는데요. 중간에 원하는 지점까지만 홈을 팔 수 없다는 점입니다. 무조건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성 있게 홈이 파이죠. 중간에 멈출 수도 있겠지만 여러 개의 파트에 일관적으로 정해진 위치에서 멈추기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table saw로 장부를 팔 때는 작은 부목을 넣어서 메꿔주든가 애초에 날아가는 부분을 감안해서 주먹장 모양을 잡든가 미리 계획을 세워놓고 장부 자리를 잡아줘야 나중에 다 조립했을 때 흉하지가 않더라고요. 이렇게 딱 한 줄씩만 홈을 파줬죠. 조립했을 때 가구가 틀어지지 않도록 기준이 되는 위치를 먼저 잡아주는 거예요. 이제 나머지 홈을 파줍니다. 전 구 밀리미터 합판을 넣을 거니까 십 밀리미터로 홈을 파줬죠. 목재는 수축 팽창이 크니까 여분을 넉넉하게 주는 게 좋습니다. 제가 시청자분들을 낮춰보자는 건 아니지만 구 밀리미터 합판 넣는다고 딱 구 밀리미터만 홈을 내서 작업하시면 아마 조립이 안 될 거예요. 이 휴먼 에러라는 부분도 있는 거고, 수축 팽창은 언제나 예상을 뛰어넘고 인간문화재급 소목장 분들도 약간이나마 여분을 주고 작업을 합니다. 그 여분이 아주 미세할 따름이죠. 저도 삼 밀리미터 여분에서 이 밀리미터 여분으로 좁히는데 거의 한 오, 육 년 걸린 것 같고, 그걸 일 밀리미터 여분으로 줄이는데 또 오 년째거든요. 아직 완성이 아닙니다. 몇 년 뒤에 완성될지 아무도 모르죠. 그러고 보면 참 손재주가 없어요. 무슨 깡으로 목수를 하겠다고 이러고 있나 가끔 생각해보면 참 용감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홈을 싹 다 파내줬고요. 목재 기준으로 위는 홈이 짧고 아래는 홈이 깊죠. 자투리를 정리하면서 그 이유를 설명하자면은 중력 때문입니다. 판을 안에 집어넣으면 중력으로 인해서 아래에는 딱 맞닿게 되고, 그러면 수축을 감안한 여분은 위쪽에서 감당해 줄 수밖에 없게 되죠. 그래서 윗부분에 공간이 남도록 기둥목은 아래를 더 깊이 파내주는 겁니다. 요즘은 모르겠지만 옛날 옛적에 도제 방식으로 가르치던 시절에는 이거 몇 년 청소하고 밥해야 배울 수 있던 노하우였죠. 그래서 나이와 경력을 두루 갖추신 목수님들은 이런 자잘한 노하우로 갑질을 하던 시절이 있었더랬습니다. 근데 이제는 그런 시절이 아니죠. 저 같은 잔챙이들이 먹고 살아보겠다고 뭐라도 하나 배우면 바로바로 유튜브에 올려버리는 세상이니까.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아래는 야트막하게 위는 좀 깊게 홈을 파주는 겁니다. 거기에 판이 들어가면 아래에는 이렇게 딱 붙는 거죠. 위에는 위에는 왜 안 들어가지? 자, 다시 아래에는 딱 붙고 위에서 여분을 책임져 주는 겁니다. 지금은 기둥이 없으니까 위아래 다 붙어 있지만 기둥이 붙으면 이렇게 윗부분이 살짝 뜨면서 수축 팽창을 받아주는 공간을 만드는 거죠. 이 틈이 없으면 시간이 지나면서 가구가 뒤틀리는 겁니다. 하드우드건 소프트우드건 터지고 틀어지는 건 다 똑같아요. 기둥에 암장부가 들어갈 건데 숫장부에 홈을 table saw로 파냈으니 한치각 길이보다 장부의 길이가 짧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 홈만큼 암장부를 좁게 파줘야 틈새 없이 장부가 잘 맞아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이게 말로 설명하려니까 제가 말하면서도 복잡한데요. 그냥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숫장부부터 다 사이즈 맞춰놓고 그거에 맞춰서 암장부 사이즈를 다시 한번 맞춰주면 됩니다. 이제는 위치가 바뀌면 안 되니까 마킹을 더 꼼꼼하게 해주죠. 특히나 바닥과 최상층은 홈이 하나씩밖에 없으니까 한번 헷갈리면 바로 가는 겁니다.
먼저 숫장부부터 가공하도록 하죠. 숫장부는 아주 간단해요. 지그만 있으면. 이건 채널 초기에 만들었던 테논 지그고요. 우측 상단에 링크를 들어가시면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만들기는 어렵지 않은데 두고두고 쓸모있는 지그죠. 일단 이 지그만 있으면 액자, 창문, 작은 문같이 네모난 거는 다 만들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재단한 뒤에 바깥쪽을 날리면 간단하게 숫장부가 완성되는 거죠. 자투리가 붙어있으면 정밀도가 떨어지니까 먼저 싹 정리를 해주고요. 요거를 전문용어로 시아게를 해준다 라고들 합니다. 일본말이에요. 시아게. 이제 요 바깥쪽을 날려주는 작업입니다. table saw를 세팅해주고 나서 일정한 길이를 잡도록 부목을 고정해주죠. 이 부목을 안 대고 그냥 조기대에 붙인 채로 작업을 하면 마구리면이 조기대를 쓸면서 강한 마찰이 발생되고 킥백 위험이 엄청나게 높아지거든요. 귀찮아도 요렇게 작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이터 지그와 조기대는 웬만하면 한 번에 같이 쓰지 않는 게 좋아요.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렇게 세팅만 딱 잡아주고 나면은 대량 생산 체제를 돌릴 수 있는 겁니다. 한 방에 진도 쭉 빼는 거죠. 이제 이것들을 정리해주면은 이렇게 숫장부 가공이 끝나게 됩니다. 마킹, 지그, 정리 삼박자가 맞는 게 핵심이죠. 지금부터는 이 숫장부에 맞춰서 암장부를 파낼 시간이군요. 숫장부를 파기 전에 미리 결합될 위치를 잡아두고 나서 다시 한번 암장부 사이즈를 잡아주는 게 위치도 정확하게 잡히고 장부 사이즈도 딱 맞게 잡을 수 있더라고요. 더 실력이 쌓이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로선 작업이 중복되더라도 이렇게 하는 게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암장부 위치를 다 잡았고요. 거기에 구멍을 하나씩 뚫어줍니다. 각끌기를 장만할 날을 꿈꾸면서 끌질 들어갑니다. 사실 제가 하는 끌질은 다른 분들께 추천드리기 어려워요. 손 다치기 딱 좋은 자세입니다. 어지간하면 클램프 같은 걸로 부재를 고정한 상태에서 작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처럼 손으로 잡고 작업하면 자세는 자유로울 수 있지만 여차하면 끌에 손 다치기 십상입니다. 오랫동안 제 채널 구독하신 분들이라면 그간 제가 몇 번이나 손을 다쳐서 영상 건너뛰고 붕대 감은 사진 올렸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영상에 올리지 않은 자잘한 부상까지 합치면 말도 못합니다. 한번 습관이 되면 고치기 어려우니까 초보이실수록 나무를 고정하고 작업하는 방식을 몸에 익히시는 걸 권해드리고 싶네요. 이제 가조립을 해봅니다. 약간 꽉 끼는 느낌으로 들어가면 성공이죠. 나머지 부분도 암장부를 파내줍니다. 아무래도 올해 안에 각끌기를 장만하는 걸 목표에 추가해야겠어요. 확실히 수공구는 재미는 있지만 효율은 바닥입니다. 목수의 길림 하는 거 보니까 각끌기로 아주 다양하게 응용하시던데 어느덧 각끌기에 판토라우터에 사고 싶은 게 많아지고 독특한 기계들로 눈이 가는 걸 보니 저도 실력과 짬밥이 늘기는 늘었나 보네요. 보쉬 직소 하나 장만하고 뭐든 다 만들 수 있을 것처럼 의기양양하던 때도 어느덧 팔, 구 년 전 얘기니까 말이죠. 일본 친구들은 가구는 안 만들고 맨 대패질이랑 끌질로 관절 짜임만 하는 사람들이 많던데 어떻게 먹고 사나 참 궁금합니다.
이제 전체 가조립이죠. 내판을 안 넣었기 때문에 여기서 본드 바르면 망하는 겁니다. 확실히 짜임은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이렇게 딱딱 맞아 들어가면 아주 보람차죠. 비닐하우스에서 추위에 달달 떨면서 며칠 동안 나눠서 끌질을 했지만 완성을 하고 나면 무슨 해산의 고통을 잊은 애기 엄마 같은 기분이랄까? 예, 암튼 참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사다리 형태 하나가 완성됐습니다. 여기에 판을 붙이면 바로 가구가 되는 거죠. 가구라는 게 이렇게 말하면 싫어할 프로목수님들이 많겠지만 결국엔 나무로 사다리와 박스를 만들고 그것들을 엮어 붙이면 되는 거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내판 작업부터 해서 최대한 빨리 완성을 향해 달려보도록 하죠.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 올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